이어서 이천십구 케이비오 리그 두산 대 기아의 경기가 생중계됩니다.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you big disgrace, kicking your can all over the place, singing.
알을 깨고 나온 두 명의 우완 정통파 선발 투수의 맞대결이 지금부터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홍입니다. 지금부터 두산 베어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이 차전 맞대결 안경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어제 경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경기였습니다. 어제 이 두 팀이 맞붙고 다른 팀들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제 경기를 이제 치름으로써 이제 모든 팀들이 각 팀과 한 번 이상씩 붙어봤습니다.
어, 시즌 시작됐지만 한 번도 안 붙었던 팀이 있다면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몸을 한번 부대껴 봤기 때문에 아, 어느 정도구나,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어, 전략적으로 이제는 어, 팀들이 생각했던 그런 야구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
예. 예. 어제 승부에서는 두산 베어스가 승리를 거뒀는데 어, 김태형 감독 같은 경우는 박세혁 선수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줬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포수라면은 뭐 느림의 대명사잖아요. 원래 그렇게 좀 인식이 됐었는데 박세혁 선수 같은 경우는 뛸 수 있는 선수고, 자, 어제 그 영상이 나오는데 어, 박세혁 선수 본인한테 선물이죠.
예.
어, 구 회 마지막 수비를 남겨놓고 한 점을 도망갈 수 있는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어, 타점을 올렸고요. 뭐 포수가 삼 루타를 만들어내는 건 쉽지 않거든요.
음. 예.
네, 그런 부분. 그리고 또, 어, 블로킹한 다음에 다시 공을 잡고 던지는 이 동작까지가 상당히 빨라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김태형 감독도 칭찬을 하지 않았나. 뭐 이런 부분은 양, 양의지 선수보다 낫다고 봐야죠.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어, 끝내기 비디오 판독으로 어제 기아 타이거즈에게 예, 패배를 안겼던 박세혁 선수였습니다.
네.
앞서 기록으로도 확인을 해드렸듯이 삼월과 사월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고 특히 사월에는 이제 타석에서도 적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던 박세혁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주전의 그 부담감 좀 덜어냈어요. 네.
예, 이제 양팀의 선발 투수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 먼저 홍건희 선수입니다. 홍건희 선수가 지난 경기처럼만 이제 쭉 이어갈 수 있다면 이제는 뭐 알을 깨고 나왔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좀 그 기아 같은 경우에는 좀 성적이 좀 어수선하잖아요. 음, 이럴 때 주전 투수, 포, 어, 선수로서 확실하게 눈도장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반면에 이제 지난 시즌 두산과의 두 경기에서 조금 좋지 않았는데 오늘 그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역시 홍건희 선수도 드디어 이제 유망주라는 꼬리표를 뗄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만 던지면 돼요. 뭐 이영하 선수가 상대편 투수긴 하지만 이영하 선수 못지않은 그런 강속구를 가지고 있고요.
음. 그렇죠.
역시 이제 스트라이크 존에서만 움직인다면은 홍건희 선수의 공을 쉽게 칠 수는 없죠.
반면에 이영하 선수에게는 뭐 알을 깨고 나온다는 표현이 이미 안 어울립니다. 지난 시즌에 두 자릿수 승수를 거뒀고 이미 알을 깨고 나온 선수고 그 십 승 중에 어, 팔 승이 바로 선발승이었는데 올 시즌은 선발로 시작을 해서 세 경기에서 뭐 거의 완벽했습니다.
네. 네, 뭐 글쎄요, 뭐 에이스급 선발 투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마운드에서 여유도 찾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 저는 이영하 선수의 슬라이더가 예전에 그 염종석 투수의 슬라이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예. 예.
상당히 치기 어려운 그런 슬라이더를 던지고 있어요.
우리 리그에서 가장 손꼽히는, 역대 가장 손꼽히는 슬라이더 중에 하나인 염종석 코치의 슬라이더인데 어, 그걸 연상시키는 슬라이더군요.
그렇죠.
자, 이제 양팀의 더그아웃 분위기를 진달래 아나운서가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연패에 빠져있는 기아지만 타선을 보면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오늘 라인업을 보시면 안치홍 선수가 일 루수 그리고 박찬호 선수가 이 루수로 출장을 하는데요. 어제 삼 안타 맹활약을 펼친 박찬호 선수가 명분이 있는 선발 출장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박찬호 선수가 그라운드에 들어서니까요. 많은 코치진들이 모여들었고 그중에서 김종국 주루 코치가 등번호 육십일 번을 박찬호 선수에게 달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요. 바로 이 육십일 번은 동명이인이죠. 코리안 특급 박찬호 전 선수의 등번호입니다. 이에 기아 타이거즈 박찬호 선수는 야구를 더 잘하게 되면 달겠다라고 웃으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김기태 감독도 이 박찬호 선수가 군대에 다녀오면서 근력이 더 붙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또 본인도 자신이 군대에 있을 때 팀이 우승하는 걸 보면서 정말 야구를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타석에 들어서면 더 여유가 생겼고 몸은 힘들지만 기회가 많이 생겨서 마음은 정말 행복하다고 하는데요. 한편 두산에서는 어제 김태형 감독이 장타력을 기대하면서 오재일 선수를 콜업했습니다. 바로 복귀전에서 홈런포를 가동했죠. 연습을 할 때는 좋은 타구가 나왔지만 시합을 할 때 나오지 않아서 연습할 때와 똑같이 한 것이 주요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오늘은 양 팀에서 이 한 방을 해결해줄 해결사는 누가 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시 중계석 나와주시죠.
네, 진달래 아나운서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두산과 기아의 시즌 이 차전 경기 함께 하겠습니다. 챔피언스 필드입니다.